오늘은 우리가 이사야 64번째 시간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성도의 가장 큰 특권입니다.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필요를 구하고 우리의 모든 상황과 문제를 고하며 도움을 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1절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으로 인하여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리셨어요. 산헤립의 일로 인하여 히스기야가 성전에 이 기둥에 금까지도 벗겨서 갖다 주는 그때부터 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기다리시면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2절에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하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뭘 정하셨는가 하면 26절에 태초에서부터 정하신 그 모든 바, 하나님이 행하시고 정하신 모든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통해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 그리고 이 앗수르의 산헤립을 돌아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시고 그 모든 일들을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며 이 모든 일을 진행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까지 기다리셨고 그가 기도하게 되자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세요. 그리고 네가 그 일로 인하여 나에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라고 하는 것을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터지면 하나님께 나와 제일 먼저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 힘으로 모든 걸 다 해보다가 나중에 마지막에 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됐을 때 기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히스기야처럼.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말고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는 최후의 보루가 아니라 최고의 그리고 최선의 수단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일하십니다. 그래서 가장 확실한 문제 해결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게끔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승리하도록 하십니다. 히스기야가 산헤립의 일로 인하여 하루 이틀 고생한 게 아니라 몇 년을 가슴앓이 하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몇 년을 가슴앓이 하던 것이 하루아침에 해결이 돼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그 문제를 끙끙 앓으며 몇 년을 고생하고 마음고생해도 그리고 걱정을 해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하루아침에 그 일을 이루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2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시는데 산헤립 왕을 말씀하세요. 처녀딸 시온이 멸시하며 조소하며 머리를 흔들 것이라. 왜냐하면 방금 전까지 산헤립이 그랬거든요. 랍사게 보내서 온갖 조롱을 하고 너희들이 소변과 대변을 먹을 것이며 말조도 너희들은 탈 사람도 내지 못할 것이며 온갖 조롱을 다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전세를 역전시키셔서 처녀딸 시온이 너를 보며 조소하고 머리를 흔들고 너를 조롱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처녀딸 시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해 보세요. 앗수르 대군이 쳐들어왔습니다. 그 앞에 이스라엘은 마치 처녀딸과 같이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약한 존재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처녀딸 그랬습니다. 자신의 이 귀한 처녀 딸을 생각할 때 얼마나 금이야 옥이야 생각하겠어요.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이 그 처녀 딸을 조롱하고 있으니 그 아버지께서 그냥 두고 보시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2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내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어 들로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히스기야를 조롱하고 있지만 그건 결국은 하나님을 조롱한 것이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대적하여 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우리의 힘으로 자립하여 무엇인가를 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사도 바울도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세 번이나 기도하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은 네가 받은 은혜가 족하다. 네가 너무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자고할까 하여 육체의 가시를 거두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 바울이 고백하기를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이라 그렇게 고백해요. 능력이 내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게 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허물이 많고 육체에 가시도 있고 이렇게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연약한 나를 들어 하나님은 일하시더라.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약함이나 연약함이나 육체의 가시들이 있을 수 있어요. 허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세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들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 나왔을 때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그때 애굽에서 430년 노예 생활하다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것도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뭐 무기를 가졌겠습니까? 뭘 하겠습니까? 근데 아말렉 군대와 전쟁을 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가 전쟁하라고 하고 여호수아는 그 말에 순종하여 나갑니다. 그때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하늘을 향해 손을 들죠. 아론과 훌이 양옆에서 그 팔을 받쳐주어서 해가 지도록 손을 들어요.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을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전쟁을 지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전쟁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죠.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요나단도 그런 고백을 하고 다윗도 그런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걸 끊임없이 확인시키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이 사건을 통해서 18만 5천 명의 대군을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앗수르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 오늘 24절에 나의 허다한 병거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그 높은 곳까지 다 차지하고 나면 나중에는 저 밑으로 내려가서 애굽의 그 하수를 나일강을 말리리라. 앗수르의 계획은 그거예요. 북쪽에서부터 해서 남하해서 애굽까지 내가 점령하리라.
그러면서 뭐 하고 있는가 하면 자신이 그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불가능은 없다. 나폴레옹이 말한 것처럼. 네, 나는 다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 말을 하겠습니까? 허다한 병거가 자신에게 있거든요. 18만 5천의 대군이 자신에게 있거든요. 그게 있으니까 뭐 하는가 하면 나는 못할 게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사람들도 자신들이 힘이 좀 있다고 생각하고 돈이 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져요. 나는 못할 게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모든 계획을 세우고 모든 일을 하려고 해요. 근데 그게 자기의 생각대로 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걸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면 아무리 애를 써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도 인간은 스스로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들어요. 왜 그런가 하면 자신의 가지고 있는 힘이 엄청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늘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다 위에 길을 내요. 다리를 놔서. 우리 인천대교도 보세요. 전 세계에서 몇 위 안에 들어가는 정말로 긴 다리를 바다 위에다 놓잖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저 인천공항에서 매일마다 수백 대, 수천 대씩 비행기가 그렇게 수백 톤이 되는 비행기가 하늘 위를 날아갑니까? 그 수백 톤 되는 우주선이 저 우주로 날아가요. 인간들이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존재인 줄 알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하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전 세계가 난리가 나게 만드세요. 얼마나 약하고 유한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인간은 그걸 깨닫지 못하죠. 오늘 26절 말씀을 보면 우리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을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아멘. 산헤립이 그렇게 강력했던 이유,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기 위해 쓰신 거예요. 잠언에 보면 16장 4절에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그런데 산헤립은 자신이 하나님의 손에 들린 막대기라는 생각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오늘 30절 말씀에 보면 그 산헤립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히스기야 왕에게 징조를 주십니다. 그 징조가 뭐냐면 올해에는 스스로 난 것을 먹으며 둘째 해에는 또 거기서 난 것을 먹으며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어 포도 열매를 먹을 것이라. 이게 너에게 징조가 될 거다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당장 눈앞에 산헤립의 랍사게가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와서 이 자신의 코앞에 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승리를 주는데 징조가 있다 그러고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1년, 2년, 3년 후에 너희들이 계속해서 이 땅에서 나는 음식을 먹을 것이다. 아니, 그게 징조래요. 지금 당장 코앞에 적이 있으면 적을 이기게 하시겠다 그랬으면 징조는 뭐 한 5분, 10분 후에 그 뭔가가 딱 나타나요. 아, 이걸 보고 마치 기드온이 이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기 전에 하나님께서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거나 아니면 땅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는 그런 징조를 주듯이 전쟁 전에 금방 그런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건 전쟁 전이 아니고 3년 후에 먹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시니 참 어찌 보면 이상한 말씀과 같아요. 마치 모세에게도 애굽으로 보내시면서 징조를 주실 것인데 그 징조가 뭐냐면 너희들이 애굽의 백성들을, 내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 이 여호와의 산 호렙에서 나에게 제사를 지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그게 징조래요. 징조는 무슨 사건이 있기 전에 뭘 줘야지 징조지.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주면 그건 징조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2년, 3년 후에도 너희들은 여기 있을 거다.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룰 것이다. 너희들의 열심이 아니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이룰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열심이 너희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모든 일들을 이룰 것이다. 알파와 오메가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서 끊임없이 뭐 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32절에 보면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시온에서 나올 것이고 그들이 거기에 뿌리를 박을 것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남은 자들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시는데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라는 거예요. 35절에 내가 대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내가 내 종 다윗에게 언약했다. 그 왕위를 빼앗지는 않을 것이라고 언약했다. 그리고 그 언약을 나는 이룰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열심은 그 언약을 이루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18만 5천의 대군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괴롭게 하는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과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눈앞이 깜깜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래요. 그리고 오늘 보면 산헤립이 전쟁에서 지고 나서 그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18만 5천의 대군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면 뭔가 깨닫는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산헤립은 그런 일이 있고 나서도 돌아가서도 38절에 뭐예요? 여전히 자기 신 니스록 신전에 들어가서 섬기고 있어요. 그걸 떠나지를 못해요. 자기가 전쟁 전에도 그 니스록 신전에 섬기고 있었고, 근데 하루아침에 18만 5천이 죽는 걸 눈으로 보고도 여전히 그 신 앞에 가서 있는 거예요. 그게 이 세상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런 자들을 뭐하라 그러세요? 거기서 건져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우리는 처녀딸 예루살렘과 같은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강한 자가 와도 어떤 두려운 자가 와도 우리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께 그 일을 가지고 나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히스기야에게 그러셨습니다. 네가 산헤립의 일로 인하여 내게 기도하였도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문제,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의 문제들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